다시 들어왔어. 다섯 명 들어왔어.
됐나?
다섯 명 들어왔어.
네. 이 정도 괜찮나? 켜봐. 되나?
다시 시작.
응? 되나 보다, 그지?
됐다.
응.
어, 만약에 요번이 끊기잖아요? 그냥 안녕이라고 <laughs> 생각해주세요.
좀 들어왔을 때 얘기할까?
아, 그럴까요?
만약에 이번에 아, 네. 더 들어왔을 때 말씀드릴게요. 보인다.
쉰둘.
다행이다.
네.
<clears throat> 네, 저희 폰에도 보이면은 보이는 것 같아요. 또 멈췄는데 여기?
어.
지금 혹시 멈췄다 됐다 하나요, 여러분?
네, 그런 것 같아요. 끊겼다가.
그죠?
네.
왜 이럴까? V까지 해보고 나오나 확인하자.
아, 끊겼어. 잠깐만. 올라올 수 있어? 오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이렇게 좀 조금 렉이 있는 것 같은데 음. 만약에 이번에 끊기면은
그냥 안 돼, 제발.
오케이, 이제 가만히 있어보자.
아니야, 아직 안 끊겼어.
확인 누르면 꺼지는 거 아니야?
확인 안, 어, 그럴 것 같아. 어, 해봐. 어, 아직 확인 안 누르니까 안 끊겨. 계속 송출은 되는데.
어.